안녕하세요. 급등코인만 잡아드리는 급등 트레이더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고요. 오후 1시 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두말하지 않고요. 실시간 수익률부터 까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11월 6일 바로 어제였죠. 솔라는 12% 수익, 바로 아래쪽에 주피터 8% 수익, 니어 프로토콜도 8% 수익, 자, 주피터 2차 목표가 도달하며 13% 수익, 에이브 10% 수익. 자, 그리고 오늘 아침 8시경에는 에이브 2차 목표가 도달하며 15% 수익, 니어 프로토콜도 2차 목표가 도달하며 14% 수익. 자, 그리고 솔라 관점대로 단기 폭등 쏘며 무려 25% 수익. 자, 마지막 솔라나는 무려 30% 수익까지 떠먹여 드렸습니다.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딱 2일 전에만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전부 다 챙겨갈 수 있는 수익들인 겁니다. 이렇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로 누구든 100% 무료 입장 가능해요. 자, 이번 주 주말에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이러한 급등 나올 코인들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주말을 대비한 오늘의 종목 빠르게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바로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이고요. 자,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항상 영상보다 빠르게 실시간 매수 들어간 거 보이시죠? 자, 오늘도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최근 제가 타점 잡아드렸던 뭐 솔라라든지 아니면 뭐 마스크 네트워크 아니면 뭐 아크 전부 다 급등 나온 종목들인데 이러한 코인들의 수익률 뛰어넘을 단기 대폭등 가능성 아주 높은 코인이니까요. 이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스테이터스 일봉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하고요. 현재 미리 그어드린 바로 여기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과 아래쪽 추세선 사이에서 꾸준하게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을 꾸준하게 이어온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전형적인 이 상승형 삼각 수렴까지 만들어가고 있는 건데요. 자, 이 수렴의 고유 특징으로는 이렇게 수렴의 안쪽에서 지금 스테이터스처럼 상승과 하락을 꾸준하게 반복을 하다가 수렴의 끝부분 있죠. 이 부분에서 아주 높은 확률로 단기 폭등이 나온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현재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차트 보시면 딱 그렇죠. 자, 심지어 수렴 안쪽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마다 꾸준하게 위쪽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왔다는 것 또한 이 앞으로의 상승 단서가 될 수 있는데요. 지난 7월경에 이 매물대 위쪽으로 꾸준하게 윗꼬리를 달아주었으며 10월경에는 캔들의 몸통이 매물대 위쪽으로 돌파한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자, 그만큼 지금 현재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의 위쪽 매물대 저항은 돌파하기 직전이라는 거죠. 자, 뿐만 아니라 캔들 아래쪽에 나와 있는 모든 이동평균선들 또한 고르게 정렬되어 있고요. 심지어 단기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준 아주 나이스한 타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제가 빼놓고 볼 수 없는 점 어떤 게 있었죠? 네, 맞습니다. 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들 같은 경우에도 자, 이 10월 말경 이 막대한 차익 실현 물량을 제외하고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이 축적이 된 상황인 겁니다. 자, 만약에 대형 고래라든지 세력들 있죠. 자, 이들이 이렇게 축적된 물량들을 만약에 10월 말에 다 털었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당연하게도 이러한 매도 거래량들이 지금까지도 이어졌을 겁니다. 이런 매수 거래량이 보이지 않았다라는 거죠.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지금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 내 위쪽 매물대 돌파는 시간 문제이고요. 매물대 돌파 성공 시에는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50원 매물대 부근까지 단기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대략적으로 지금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거의 40%에 육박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역대급 기회 찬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이 되면 이 작년 10월과 같이 50원 매물대를 넘어 65원 부근까지의 역사적인 폭등이 나올 수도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인 거죠. 자, 이렇게 매순간 철저한 근거라든지 차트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이 지난 조정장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여러분들에게 직접 투명하게 증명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제 포트폴리오에 담겨있는 것처럼 이러한 급등 나올 코인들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 라이브로 다 공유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 통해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빠르게 지금이라도 입장하셔서 이번 주 주말에 나올 단기 급등 수익들 있죠. 싹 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와 함께 이런 급등 수익 챙겨가실 분들 빠르게 정보방 들어오셔서 수익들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